안녕하세요, 유디입니다. 오늘은 23일이고 이제 2월달도 이제 끝나가는 시점인데, 제가 혈맹을 만든 지도 이제 14일 2주가 됐어요. 2주가 되는 시간 동안에 레벨을 얼만큼 올렸냐? 이제 조금만 있으면 6렙이 됩니다. 한 4천 경험치 정도만 먹으면은 6렙이 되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찍을 것이고, 앞으로 몇 시간 안에 6렙이 달성이 될 것 같고, 그러고 이제 10렙까지도 아직 4렙이 남았는데 예상했던 대로 거의 한 두석 달 걸리지 않을까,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래갖고 일단은 이제 2주 만에 이제 제 부캐랑 지인들 캐릭터를 해갖고 제 혈맹원은 아직까진 18명이고, 이 18명이 열심히 사냥해 주시고 그래서 6렙을 달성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고 제가 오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문양포양, 자기도 해야 되고 지금 합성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마법 인형 아직 있고, 얘도 희귀 하나만 있으면은 한번 도전할 게 있는데, 일단은 마법 인형을 해야 될 것 같고, 문양 포인트도 한번 할 게 있어서 문양 포인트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문양 포인트부터 한번 가볼게요. 문양 포인트는 진짜 별로 다 안 좋네요. 일단 제일 높은 게 파그리오니까 파그리오부터 한번 가봅시다.
한 4.2%. 제발 두 칸만, 두 칸만 가주세요. 두 칸만. 제발. 아, 진짜 너무한다. 두 칸이 힘드네. 일단은 문양 조졌고요. 그다음에 자기부터 가볼게요. 기사 3인데 자기 두 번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좀 올라가고 싶습니다. 바로 승급 13%. 어렵지 않아요. 제발. 아, 한 번 더 마지막 재물이 아니기를 제발. 딱. 아, 나 진짜 너무하네. 아, 열심히 모았는데 진짜 10,000개 날렸습니다. 그냥 10,000개 말아먹었고요. 오늘 하나도 안 되네 진짜. 아, 영인 하나라도 줘라. 그러면은 제발. 번개! 번개! 그치! 아, 나 쉬어 없는 것 같은데. 쉬어 있나? 아, 너무 좋았는데 쉬어. 아, 쉬어. 형님들 일단 쉬어. 제가 무과금이기 때문에 돌릴 다이아가 없습니다. 쉬어 확정하겠습니다, 형님들. 재물 다 들어가고 쉬어 하나 주네. 아, 중복 나왔으면 바로 전인 가는 건데 열심히 모으겠습니다. 다시 쉬어 확정.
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소소하게 스펙업을 하나 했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형님들 즐거운 마무리 하루가 되시고 이제 2월달도 마무리인데 마무리 잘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영상은 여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